존경하는 한주엽 의원님께서
존경하지 마세요. 저를 존경한다는 말이 모욕적입니다. 저는 보좌진을 존중하세요.
지금 10시 정각에 회의를 하는데 장관 후보자가 아직 들어오지 않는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
후보자가 의원들, 위원들 들어오기도 전에 들어와 앉아 계셔야죠.
그게 기본 자세 아닙니까?
피켓 떼요, 피켓!
왜 발언도 못하게 합니까? 치지 마세요. 왜 이래요?
저희가 청문회 안 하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.
몇 개 되지도 않네.
강선우라는 피켓부터 떼세요, 그러면.
거는 게 맞아요, 지금? 피켓을 이렇게 거는 게 맞아요?
민주당한테서 배웠습니다. 잘 배웠습니다.
그러면 더 센 거 보여줘요?
아, 보여주세요.
피켓 떼요, 빨리. 피켓 떼고 나가세요. 지금은 인사청문회 자리에 피켓 떼고 나가세요. 피켓 떼고 나가세요.
한번 보십시오. 저희 제가 자료 찾았습니다. 강선우 후보자 본인이 피켓 이렇게 붙여놓고 장관 청문회를 한 당사자입니다.
2011년 7월 6일 외신 기자클럽 간담회에서
국회가 실시하는 인사청문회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분쟁이 없이 있었는데 제출되지 않은 자료가
제안 뜻이 있다는 그 피켓을 떼고 그래서 후보자 인사청문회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소방청님 떼주세요.
예.
아이고, 세 개도 붙여놨구만. 우린 요렇게 뛰면 떨어지는데.
어제 한 언론에서 후보자 가족들이 위장 전입을 했다는 보도를 보았는데 위장 전입이 맞습니까?
그렇지 않습니다, 위원님. 저희 가족이 일반적인 상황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<clears throat>
그러지 마세요.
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세상을 천천히 살아가는 아이가 있습니다. 광화문에서 곧바로 모두를 강서로 옮기는 것이 저희 아이에겐 굉장히 가혹한 일이었습니다.
한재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강선우 청문회를 시작할 때 뭐 크게 이제는 같은 복지위원이었기 때문에 큰 생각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보좌진들의 갑질 폭로 때 제보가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힘들어했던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. 구체적인 얘기도 너무 많습니다.
존경하는 한재아 의원님께서.
존경하지 마세요. 저를 존경한다는 말이 모욕적입니다. 저는 보좌진을 존중하세요. 이 사건은 정치적 문제가 아닙니다. 명백한 직장 내 갑질이고 정쟁을 뛰어넘는 일입니다.
돌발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